아, 한 개 죽었어요? 아, 그래? 아, 못 봤어. 한 개도 안 죽었던 것 같아. 아니, 나 지금 빌드가 너무 고민돼. 나 솔직히 난 십이 투 하고 싶은데, 아, 상대분이 너무 그 구발하고 오팔만 해가지고, 아, 고민되네. 지금 십이 투랑 십이 풀 중에 빌드를 좀 생각하고 있는데, 십이 투로 한번 해볼게요. 십이 투. 처음 전판에 하긴 한 거. 드론 안 죽었던 것 같은데? 왜냐면 내가 좀 런 숫자를 세고 있었는데, 그러니까 상대가 여기, 여기 세 개, 여기 세 개 이렇게 왔거든, 위아래로. 어, 근데 짭제님 진짜 잘하신다. 뭔가 이게 게임에 그 뭔가 본인이 약간 되게 나한테 절대 안 진다는 자신감이 있으셔가지고 게임에 하면서 느꼈어. 왜냐면 전판에 솔직히 지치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도 안 진, 안 치는 거는 오버 두 개 잡혔을 때 끝난 게임이야. 아니야, 지금 일 대 일이에요, 일 대 일. 아니, 저도 좀 컨디션 좋을 때 하고 싶은데 오늘 잠을 많이 못 자서. 그래도 뭐 원래 되게 십이 풀도 많이 하는데 십이 풀 안 하네, 상대는. 다 구두 아니면 오탈했던 것 같아. 나이스! 어, 빌드 먹었다. 나이스. 나이스. 아이, 상대는 십이 풀이에요. 나이스. 아, 형님들 응원, 응원해주세요. 예. 저는 솔직히 뭐 재미로 하는 건데 이기면 기분 좋으니까. 그때 내가 링을 바로 찍지 말고 조금 이따가 찍으라고 그랬던 것 같아. 바로 찍지 말고 십 초. 아, 아, 저 십이 풀은 좀 자신 있어요. 네, 저 이제 게임 집중 좀 할게요. 저, 뭐야, 김명운 선수도 한번 이겼어가지고, 십이 풀은. 근데, 좆됐다. 상대 링 찍네. 아, 씨. 손 꼬여. 손이 안 되네. 아, 이거 손이 꼬이냐, 씨. 아, 이거 흔들리면 안 됐는데. 아, 흔들렸네. 아, 내가 링을 좀 잘 펼쳐놨어야 했는데. 상황 뭐 나쁘지 않아요. 이번 타이밍만 좀 넘기면. 어, 근데 상대도 드론 짧고 다 짧거든요. 포커스 아니야, 못 먹어. 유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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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! 집중해. 제발. 할 수 있어. 포커스 아직 안 먹었다, 상대.
아, 근데 링에만 진짜 안 휘둘렸으면은 진짜 좋았는데. 아, 링을 진짜 잘 쑤신다. 링이 들어오면 정신이 없어. 아, 너 드론, 드론 째면서 운영하려고. 뭐 가난하게 안 하고. 상대 링이 좀 많아서 링하고 정면 들어올 것 같은데 한번. 성큰 하나 해놓을까? 아, 판단이 안 서네. 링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나보다. 안전빵. 오성 해놓자. 아, <clears throat> 아, 왜 랠리가 안 돼 있어? 아, 스콜지 없으면 이긴 건데. 아, 아, 스콜지 여섯 개 있었네. 아, 나이스! 이겼다리! 나이스. 아니, 아니요. 저희 방 원희 형님이 해줬어요. 와, 집중했다. 아, 근데 약간 손 떨려.
김아재 에스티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아.
오저다리 또조또조.
아, 저도 빌드 먹을 때는 자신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계속 빌드를 이겼는데 첫 번째 스폰 때 져가지고 좀 멘탈 나갔었어.
두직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오저다리 또조또조.
아, 우리 또 두식이 형님 또 감사합니다. 아니, 근데 처음 스폰 때 제가 빌드를 다 이겼는데 져가지고. 그래서 약간 구발했는데 구발 때 좀 잘 풀려서 좀 기세 넘어왔던 것 같아. 어, 근데 이기니까 좋네. 원희 형, 뭐야. 한 세트 더 해요?
아니 근데 형님 오늘은 이겼을 때 터도 되나요? 다음에 아 좀 컨디션 좋을 때 다시 하고 싶은데. 아니 제가 한 판 더 졌어요. 첫 번째 스폰 때 이 대 영 져가지고. 아 진짜 손 안 풀렸어요. 한 번, 한 번 더 할까요 형님? 아 근데 너무 잘해서 빡센데. 잘하긴 진짜 잘해서. 아... 탈 숫자는 똑같았나요? 탈 내가 처음에 좀 졌는데 첫 번째 싸움 때. 리플을 봐야 할 것 같아. 아 저는 이게 십이 프리 때 앞마당에서 드론을 하나 째는데, 어, 짭제님은 링을 더 찍어서 달라오네. 링을 더 찍고 달려오네. 그래서 내가 좀, 아, 그때 좀 큰일 났었어. 위험했어. 스폰빵 닷컴에 저 안 나오죠?